예, 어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다들 하룻밤 잘 보내셨나요? 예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일 목요일 오전입니다. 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씨큐방송입니다. 예, 어, 최근에 이 국정감사에서, 어, 저들이 계속 이, 이 박진 장관에 대해서, 어, 아주 험악한 소리를 지금 하고 있죠. 저들이 지금 할 것 없는 것이, 어, 계속 보면 욕설 프레임, 뭐 김건희 여사님 대해서 얘기 등등 지금 이것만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참 정말 뭐 한심한 사람들이 저쪽 사람들이고요. 이재명은 지금 안 걸린 데가 거의 없죠. 요즘 최근에 뭐 그 이하영 문제도 그렇고 뭐 대북 문제도 그렇고 북쪽 인사들하고 만나서 뭐 북한 밀수품 반입하는 것도 그것도 지금 대북 제재 위험에, 어, 크게 노출이 되어 있죠. 그런 시한폭탄 같은 사람을 이 국회의원 그리고 당대표로, 어, 선택한 민주당 자체가 참 정말 뭐 골 때리는 정당이죠.
그래서 지금 저들은 어, 계속 지금 뭐 정치적 탄압이라 지금 뭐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그런 정신 상태와 이, 이 그런 정신 상태와 마인드 자체가 어, 오히려 어, 이 야당으로서 더 그것이 더 실추가 되지 않느냐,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계속 지금 정치 보복이라 정치 보복이라 그러고 있는데, 그러면은 더불어민주당이 그때 정권 잡았을 때 이 두 전직 대통령에 대한 그 말도 안 되는 정치 보복을 한 거는 그걸 생각하지 않는지. 요즘 전에 이제 안민석이가 이제 제기를 하고 손석희가 뭐 제이티비씨를 해가지고 그 선동질을 하고 할 때 그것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이, 그런데 요즘에 전부 태블릿도 그 거의 가, 가짜로 전부 다, 다 드러났죠. 그냥 사람만 옆에 있으면은 그저 어디 갖다 공동체라고 그 묶이는 자체가 참 그것이 참, 어, 어이가 없는 이 그 적반하장격이 아닌가. 어, 저도 그런 얘기를 어, 해보게 됩니다.
예. 예, 잠깐 볼 좀 보고, 어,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. 그래도 그나마 이 정권 교체가 되었는 게, 어, 그래서 지금 같은 문재인 정권의 이 지난 최악의 오 년이, 어, 그것이 그렇게 이제 드러나는 것이죠. 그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만은 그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면은, 어, 이 사람 목숨 같은 거는요, 그저 아무것도 아니죠. 그래서 이제 이제 감사원에서 이제 그 뭐 질의서를 보냈다 하니까, 어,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저기 이 문재인이가, 어, 이런 말을 했다, 그죠? 무례하다. 무엇이 무례한지 저는 뭐 문재인 씨에게, 어, 대묻고 싶죠. 그럼 대다수 국민들이 그랬죠. 당신이 그때 그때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, 어, 그런 일이 있었고 했는데, 떳떳하면요, 그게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얘기를 하는 게 당연한 거죠. 내가 국정을 하다 보니, 어, 이런 참 뭐, 어, 시, 내가 뭐 실수도 있었다. 그럼 그 말을 하면은 안 되겠습니까? 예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 사저가지고도 그렇게 어리 갔다, 어?
예. 그래서 이제 이 문재인과 같은 이런 지도자가 어, 두 번 다시 나와서는 어, 안 되겠죠. 지금 뭐 이재명 측근 지금 이하영이도 지금 어, 구속이 돼 있고, 이하영이 같은 경우는 죄가 원천가 차고 넘치죠. 그리고 뭐 야당으로서 지금 같은 그, 그 역할을 못하고 있는 이것이 어, 너무나 안타깝죠. 그래서 이제 이 년 뒤에 이 다가올 총선에서 어, 지금 여당이 이 과반 의석을 어, 차지를 해서 어, 국정을 어, 이끌어 가야 되겠죠. 그리고 그 정책을 이 국민들에게 이 설파를 하는 것도 어, 그것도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보죠. 우리가 무슨 일에 있어서도 어, 명분을 어, 더 얻어내는 것이 어, 무엇보다도 더 어, 중요하지 않느냐. 어, 저도 오늘 아침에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어, 보고 있죠.
예, 이제 뭐 방송을 이제 슬슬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어, 시간이 어, 다 되었습니다. 예, 여러분 다들 남은 시간들 어, 알차게 어, 멋지게 잘 보내시고요. 자, 어, 씨큐방송 이 구독과 추천, 좋아요 어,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예, 저는 어, 또 다음 방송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예, 들어갑니다.